안녕하세요. KNS 온라인 라이브 방송 김은화입니다. 우리 예비 중일 친구들을 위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특별히 오늘도 이 자리를 위해서 세 분의 초대 손님을 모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초등반 길혜경 부장입니다.
초등관 서하신 부원장입니다.
중등반 이윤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예비 중일을 대하는 우리 부모님의 자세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네.
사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 자녀라고 해서 다 같은 자녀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한 해마다 한, 그러니까 일 년이 지나고 지날 때마다 학생들의 변화가 되게 커요.
음.
초등학교 때가 그렇고요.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서부터는 정말 물 흐르듯이 굉장히 빨리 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부모님들이 이 시기를 잘 지혜롭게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예비 중학교 일 학년이 되면 이 아이들이 독립적인 인간으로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우리 학부모님들도 사실 이때 아이들을 잘 대해주셔야 우리 아이들이 건강한 성인으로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이해와 존중. 뭐 당연한 것 같죠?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학생들이 독립성을 추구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아이들의 변화라든가 과정을 좀 이해하고 존중하기 쉽지 않습니다. 제가 지난번도 얘기했지만 아이가 무엇을 말하는지를 듣기 전에 아이의 일단 말투라든가 태도에 많이 집중을 하세요. 그래서 기분이 많이 상하거든요. 이 시기는 조금 아이의 의견과 감정 이런 것들을 조금 들어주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일단 아이랑 진정한 소통을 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이때 대화의 문을 닫아버리면 굉장히 혼란하고 힘듭니다. 이윤우 부장님, 우리 자녀가 사실 제가 고등학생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이 시기에 좀 이해와 존중 많이 하셨나요?
대화를 많이 하려고 노력했는데 아이가 좀 마음의 문을 많이 닫는 경우가 좀 있었죠.
그러면 분명히 이윤우 부장님이 화를 내셨을 거예요. 또 태도가 그게 뭐야? 눈 바르게 안 떠? 사실 이렇게 다가가는 경우가 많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뭔가를 얘기하기 전에 그런 지적부터 하면 다 닫아버려요. 두 번째, 소통과 개방성입니다. 우리가 이제 아이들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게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지만 아이들의 이제 개방적이고 이해심 있는 태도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아이들의 생각, 감정, 관심사에 관심을 둬야 되는데 어쨌든 이해가 안 됩니다. 세 번째는요, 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지침과 지도입니다. 우리 학부모님들이 명확하고 일관된 규칙과 기대를 주셔야 돼요. 사실 감정 변화가 많은 게 학부모님들도 많으시거든요. 기분 좋을 때는 다 오케이 하세요. 그러다가 내가 조금 빈정상하면 엄마가 언제 그거 하라 그랬어? 아빠가 이건 안 된다 그랬지? 뭐 이런 일관된 규칙이 없어요. 근데 이 육 학년 초등 예비 중학교 일 학년 시기에는 이런 지침과 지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성인이 되기 위한 바로 전이기 때문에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일관성 있는 그런 행동을 보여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긍정적인 강화와 격려겠죠. 자, 우리 뇌가 굉장히 무서운 게 뭐냐면요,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뇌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런 긍정적인 강화와 격려가 정말 필요한 게 예비 중일입니다. 그렇다고 아이가 뭐 못하는데 무조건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긍정적인 말이라든가 이해, 대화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의 성취를 좀 응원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부터가 우리 아이가 안 된다는 생각을 부모님들이 가지시면 우리 아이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지만 노력 안 하고 터무니없이 또 이런 말만 해주셔도 안 돼요. 마지막은 적절한 경계와 모델링입니다. 혹시 적절한 경계가 뭔지 아실까요? 적절한 경계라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친구랑 만나기로 했는데 늦, 늦었어요. 그러면 친구한테 연락을 해야 돼요. 나 뭐 때문에 좀 늦었어. 미안해. 양해를 좀 구해야 되는데 모든 아이들이 이걸 잘 못해요. 이게 바로 적절한 경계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이들이 앞으로 계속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텐데 이런 적절한 경계의 설정을 이때부터 좀 알려주셔야 돼요. 솔직하게 친구한테 말하면서 이해와 양해를 구하는 방법적인 거, 이거 저절로 되는 경우 없습니다. 모델링은 뭘까요? 자, 우리 부모님들 핸드폰 뺏어놓고 공부해 하면서 우리 학부모님들 핸드폰 아시죠? 아이들한테 티비 줄여야 된다, 게임 그만해야 된다고 하면서 부모님들이 먼저 그 모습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모델링이라는 거는 부모님이 원하는 행동을 본인이 직접 모범적으로 보여주는 걸 모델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할까요? 일단 이해와 존중, 소통과 개방성, 지침과 지도, 긍정적인 강화와 격려, 그리고 적절한 경계와 모델링. 이게 굉장히 자녀와의 관계, 양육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예비 중일을 위한 공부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학기부터 겨울방학 때까지는 정말 예비 중일로서 준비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한번 공부 방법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가지, 국어, 수학, 영어인데 왜 과학이라든가 사회 뭐 이런 것들 왜 안 해주시죠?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다른 과목들은 조금 시간적 여유를 갖고 하면 됩니다. 근데 국어, 수학, 영어는 단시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이 기본기를 쌓지 않으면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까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 공부법을 조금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어를 보겠습니다. 모든 이제 학생들이 처음에 착각하는 게 국어는 한국어로 돼 있기 때문에, 한글로 돼 있기 때문에 그게 뭐가 어려워? 그리고 읽고 문제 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국어 공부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이 단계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작가의 의도라든가 여기서 뜻하는 것이 뭔가를 좀 알아야 돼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도 많이 놓치거든요. 세 번째, 본인 나름대로 내 거를 만들기 위해서 정리를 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암기를 좀 해야 돼요. 무슨 국어가 암기 과목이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암기가 또 돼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풀이를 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 많은 학생들이 일 단계에서 오 단계 또는 일 단계에서 삼, 사, 오 단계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스킵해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단계를 조금 미리 좀 우리 학부모님들이 아시면 아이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수학을 좀 볼까요? 일단 수학은 모든 과정이 다 연계가 됩니다. 초등학교 삼, 사 학년 거를 거친 아이들이 오 학년, 육 학년 거를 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 육 학년을 다 공부한 학생들이 중일 거를 소화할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교과서를 만들게 돼요. 초등학교 때 배운 다양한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요. 이게 굉장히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기초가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는 연산은 무조건 떼어야 돼요. 연산이 나중에 발목을 잡습니다. 분수 같은 거, 그리고 사칙 연산 중에서도 나중에 혼합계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런 부분들 다 미리 해놔야 돼요. 두 번째는 일단 반복을 많이 해야 돼요. 갑자기 심한 문제 풀 수 있는 아이들 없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들 없거든요. 기초 문제를 풀게 되면 어떤 점이 좋으냐면 나중에 심한 문제가 눈에 들어와요. 아, 이거는 좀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구나라는 팁이 좀 생겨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거 정말 단순한 팁인데요. 정말 중요한 팁입니다. 손으로 정리하면서 풀어야 돼요. 수학 답지 보면 굉장히 정리 잘 돼 있죠.
네네.
이런 식으로 풀이 연습을 하라고 얘기를 해요. 이 풀이를 남들이 봐도 알 수 있게끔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연히 꾸준히 해야 되겠죠. 수학도 왕도 없습니다. 꾸준히 성실하게 하는 방법밖에 없고요. 나중에 이제 학습 습관에 대해서 얘기하겠지만 이거는 조금 시간을 정해 놓으시고 꼭 해야 합니다. 마지막 영어 한번 볼까요? 영어는 일단 이제 예비 중일부터는 부모님들이 가끔 한국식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입시 영어라는 부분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중등 영어 내신이 고입에 그냥 반영이 돼요. 중일이 직접적인 영향은 안 받지만 이 친구들이 그 공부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게 고입에 이제 중학교 이 학년부터는 연결이 됩니다. 어, 마지막 정리를 좀 한 걸 보면 특목고 진학 목표 학생들은 일찌감치 문법 공부 시작하셔야 합니다. 영어 내신 A 뭐 어렵지는 않지만 같은 A 중에서도 수준이 있습니다. 영어 A를 받기 위해서 만점을 목표로 하고요. 일단 특목고를 가게 되면 문법을 공부하는 이유는 정확한 해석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어휘라든가 문법 가지고 변별이 되거든요. 그래서 특목고 진학 목표 학생들은 문법 확실히 하셔야 되고요. 어, 중등에서 수능 일 등급 또 정복을 해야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나도 공부할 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수능 일 등급을 좀 중등에서 만들어 놓고 이거는 조금 유지하는 기조로 좀 가십사라고 저희가 이제 좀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혹시 특목고의 최상위를 원한다면 텝스를 좀 해야 돼요. 지금부터 이제 가끔 초등에서 텝스 하고 싶어요 이런 얘기 하시는데, 텝스는 수능 일 등급 이상 나오는 학생들을 위한 수준의 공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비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아이비에서 중요한 거는 프로젝트 수업이거든요. 그걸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힘을 만듭니다. 당연히 특목고의 내신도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휘, 독해, 문법에 집중적으로 투자해 나갈 시기가 예비 중일과 중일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우리 학부모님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지 조금 조사를 했습니다. 응답을 사백오십칠 명이 주셨는데요. 일 위 뭘까요? 문법. 백오십칠 명의 학부모님들이 주셨고요. 이 번이 리딩, 독해겠죠? 삼 번이 뭘까요? 어휘, 단어. 육십 명의 학부모님이 이렇게 응답 주셨고요. 사 위가 아직도 writing이었습니다. 그리고 내신, 전반적으로 speaking, 학습량이 부족해요. 리스닝, 동기부여 이렇게 좀 주셨거든요.
현재 내신 영어가 아닌 곳을 보내고 있는데 수능에 맞춰서 공부를 시키고 싶은데 문법을 어느 정도 깊이로 배워야 할까요?
일단은 문법은 사실 기본적으로 좀 많이 해두셔야 돼요. 안타까운 게 영어를 잘하고 글 쓰고 하는 게 문법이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문법이 다 점수가 포함이 됩니다.
음.
특히나 이제 수능에 맞춰서 공부시키고 싶다고 하시면 수능에 맞는 어휘라든지 문법, 그다음 독해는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문법은 최소한 초등 때는 중등 과정은 모두 끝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중등 과정을 끝내놔야 말씀드린 것처럼 심화 과정에 들어가거든요. 저는 좀 사 학년부터는 문법을 조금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아이들이 단어를 접했을 때 바른 방식으로 문제도 좀 이해하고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등 문법은 초등 때는 다 끝내고 가자. 이 목표로 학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잊어버리지 않을 때까지 학생의 어떤 문제를 풀었을 때 조금 어느 정도 좀 대답을 할 수 있고 근거를 댈 수 있을 때까지가 음. 끝낼 수 있는 단계가 아닌가.
중등 가기 전에 영어를 어느 정도 해줘야 되는지 궁금해요. 중일이면 고일 모의고사 정도 풀어야 될 실력까지 해줘야 될까요?
영어 같은 경우는 사실 범위가 상당히 넓잖아요. 근데 일 차적으로는 문법 같은 경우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수준은 계속 반복을 좀 어느 정도 해줘야 되고요. 그럼 난이도가 좀 따라올 것 같다 하면은 중삼까지 한번 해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저희 KNS 같은 경우는 문법을 삼 개월에 한 번씩을 돌려요. 그래서 네 번을 반복할 수 있게끔 하거든요. 독해도 아이들이 좀 직독직해를 해서 정확도를 좀 탄탄하게 고일 모의고사 정도까지 풀어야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건 맞는 것 같고, 제가 알기로 육, 육 학년 후반이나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도 고이까지도 또 아이들이 좀 풀고 있잖아요.
저희 중일 대상으로 시험을 봤을 때 일, 이, 삼 등급 정도는 아이들이 실력을 갖춰서 올라오게 된다.
영어식 문법으로만 배웠는데 이제 중등 대비 한국식 문법 공부와 구문 독해 시작해야 할까요?
어, 문법 공부를 조금 빨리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쉽게 나온다고 하지만 백 점 나오기가 사실 힘들어요. 물론 팔십 점 맞아도 되죠. 그런데 목표는 백 점을 맞는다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팔십 점 정도는 그냥 나와 라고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지만 백 점을 목표로 좀 고득점을 할 수 있는 목표로 아이들에게 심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학교 영어 시험이 정말 결코 어렵지는 않거든요. 근데 예상 외로 아이들이 정답을 다 딱 정확하게 맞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감이 또 있기 때문에 감으로 또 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한국식 문법은 빠르게 시작하시는 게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요. 고입을 만약에 내가 준비를 한다 그러면 당연히 내신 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문법이 아무리 쉬워도 내신 정도의 수준으로 공부를 하신다면 그 수준밖에 안 됩니다. 왜냐면 사실 중학교 시험하고 고등학교 시험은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나요. 중학교 때는 벼락치기 됩니다. 고등학교 절대로 벼락치기 안 되고요. 중학교 때까지는 범위가 결정되어 있는데 고등학교 때는 사실 외부 지문도 많이 나와요. 그러면 정말 실력이 없는 아이들은 힘들어요. 그걸 만들어 놓는 게 중학교 때까지가 아닐까.
육 학년 겨울방학에 중학 영어를 위한 어떤 준비를 하고 중학교에 가면 도움이 될까요? 구문독해 같은 거를 그쵸. 정해줬으면 좋겠어요.
구문독해라는 것은 그러니까 문법이 어떻게 보면 집을 만들 때 뼈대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구문독해는 거기다 이제 덧붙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법적인 어떤 지식이 있어야 저희가 이제 정확한 해석을 한다고 이제 말씀 좀 드리는데, 가장 먼저 중요한 거는 문법적인 지식이 먼저 이렇게 되어져 있어야 이거를 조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는 문법을 먼저 공부하고 구문독해를 들어가고 추천 좀 드리는데 같이 공부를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중학교 일 학년은 수행평가로 영작을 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하는지 알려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 영작이라는 게 이거 하나만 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내가 리딩도 듣고 문법 수업도 하고 어휘도 하고 뭐 듣기 이런 것들이 골고루 섞여서 영작이라는 아웃풋으로 나오는 거지 어느 한 것만 준비한다고 해서 이게 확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또 거기에 맞춤이 있긴 해요. 주제라든가 요령이 있기 때문에 기반적인 실력만 되면 어렵진 않습니다. 이 수행평가가 최하위권 아이들한테는 변별력이에요. 오히려 지필고사 갖고 수상의 아이들은 경쟁력 안 나오거든요. 수행평가 잘 하셔야 돼요. 초등 때 꼭 하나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판 외우는 거. 아이들이 프레젠테이션 수업이라든가 발표 수업이 많거든요. 영타라든가 한타는 무조건 다 해서 중학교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아이가 자유롭게 학습을 좀 집중할 수 있다는 거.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가면 영타를 치르는 기회가 상당히 많아집니다. 이게 갑자기 안 돼요. 저도 지금 계속 독풀인데 어, 갑자기 연습을 하려도 진짜 손에 안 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많이 연습을 시켜주셔야 합니다. 이거는 필수입니다.
자사고를 목표로 한다면 영어는 어느 방향으로 준비를 해야 할까요? 중학교 때에도 노블 포함 사 대 영역 골고루 공부해야 하는지 방향을 바꿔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케이엔에스가 사실 지금 외대부고라든가 대원외고 진학한 학생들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공부한 학생들의 히스토리를 한번 살펴본 적이 있었어요.
그 학생들은 사실은 오 학년 때 들어온 학생도 있고 사 학년 때 들어온 학생들도 있긴 한데 오 학년 때부터 네 가지 영역을 골고루 했어요. 뭐 어휘도 중고급 이상으로 진행을 했었고 또 놓치지 않았던 건 아이비 수업. 아이비 수업에서 소설, 사회 그 과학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을 접근하는 방식 좀 그때부터 좀 사고력이나 비판적 사고력을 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학생들은 문법, 리딩 이것만 집중을 했다면 그 학생들은 그때부터 여러 가지 영역들을 그 문학 작품에서 상징성, 작가의 의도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writing을 썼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전사고에서 하고 있는 부분에 딱 미리 접해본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문제 풀고 하는 거랑은 확실히 달랐던 것 같아요.
아이비 수업 같은 경우는 discussion과 writing에 초점이 맞춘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서라든가 어떤 그 내용에 대한 기반을 두고 아이들이 이제 자유롭게 조금 토론할 수 있는 부분 좀 있고요. 주제에 대해서 아이들이 좀 스스로 준비도 해보고 또 그거에 관해서 또 이제 writing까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원외고에서 좀 그 수행평가라든가 그런 거에서 좀 도움 좀 많이 받아요. Writing이 어떻게 보면 나의 그 생각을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비판적인 사고를 내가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학교 올라가서도 writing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저희가 온라인 첨삭으로 실제 또 원어민 선생님들이 진행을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와서 어, 우리 아이가 그동안 말하기라든가 쓰기 열심히 했는데 이거 중학교 일 학년부터 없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온라인 그 첨삭이 있기 때문에 writing 계속 진행된다는 거 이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문법을 배우기는 한 바퀴 다 돌아서 배웠으나 문제 정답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라면 중등 들어갈 준비가 어느 정도 된 걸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한 바퀴 돌았다는 게 아마 책을 한 권 정도 보신 거를 말씀하지 않아 싶은데, 어, 문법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반복이 되게 중요해요.
네네네.
한 번 봤다 해서 이게 완벽하게 되지는 않거든요. 맨 이제 일 번부터 단어를 막 공부시키고 외우고 나서 그 다음 이제 삼십 번까지 했을 때 다시 일 번 물어보면 모르듯이 문법을 계속 진도를 나가잖아요. 다시 이제 시제를 물어보면 아이가 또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반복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계속 반복을 시켜주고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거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정답률은 칠십 퍼센트 이상 나와야 합니다. 그 정도 나와야 우리 아이가 여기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좀 기준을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게 실력을 끌어주셔야 되고 반대로 반복을 해주셔야 합니다.
단어가 늘 중요하다고 하시는데 수업 준비 단어 외에 따로 더 외워야 하는
상황일까요?
현재 저희가 그 레벨에 맞는 아, 단어를 암기를 시키고 있어요. 근데 그걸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육 개월을 그 교재를 완전히 끝내거든요. 보통은 중등어휘보다는 고등어휘를 좀 더 많이 외우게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휘를 암기를 시키는데 플러스로 저희가 추가해서 암기를 시키는 게 토플 단어예요. 그래서 토플 단어와 현재 지금 어휘 교재 요거 두 개를 조금 더 정확하게 외워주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가장 단어가 정말 중요한 게 반복이거든요.
네.
처음엔 눈에 안 들어와요.
음.
근데 두 번째부터 눈에 들어오면서 그 외에 그 문장이라든가 유의어, 반의어를 또 같이 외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어휘야말로 지금부터 고삼까지 끊을 수 없는 그런 성실함을 보여줘야 되는 영역이거든요.
혹시 영어책 읽기도 중등까지도 꾸준히 하는 것도 도움이 될까요? 초저 때보다 더 안 읽고 읽기를 싫어해서요.
독서는 진짜 국어를 늘릴 수 있는데 정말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중등까지도 꾸준히 하는 게 도움이 당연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대신 이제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는 건데 일차적으로는 아이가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책을 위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비 중일의 자기주도 학습은 어느 정도 수준이어야 하나요? 이 정도면 자기주도적인 건가요? 아직 멀었나? 감이 안 옵니다.
그 자기주도는 자, 제가 이제 많이 추천하는 게 뭐냐면 플래너 작성이에요.
음.
우리 어른들도 그렇지만 정신없이 일을 하기 시작하면 처음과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플래너를 먼저 작성을 하고요. 목표에 한 거를 일주일에 한 사, 오 일 정도 완성할 수 있으면 자기주도가 잘 잡혀가는 아이예요. 근데 플래너조차도 안 적고 닥치는 대로 하기 바쁘다, 이거는 정말 심각한 상황이고요. 플래너의 계획을 몇 개를 잡아야 되나 이건 말씀 안 드려요. 아이가 할 수 있는 만큼인데 딱 보셨을 때 너무 많지도 않게 너무 적지도 않게 이거는 부모님이 조금 조절해 주셔야 돼요. 중학교라는 큰 관문을 가기 위해 걱정 많을 예비 중일 시기입니다. 하지만 저희 케이엔에스에서 정말 함께 하겠습니다.
예비 중일은 사실 지금 좀 많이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라서 걱정도 좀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로 상담을 해보면 했던 것에 비해서 계속 결과가 안 나온다는 말씀을 주세요.
음,
아이들은 계속 성장하고 있으니까 믿고 조금 기다려주시면 좀 언젠가 꼭 꽃피, 꽃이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저도 단기적으로 본다기보다는 장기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의 아무래도 잠재력이 크다 보니까 조금 믿고 응원해 주시면 제가 봤을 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동기부여도 많이 해주고 선생님들께서 많은 관리해 주시니까 믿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학부모님들 정말 아우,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